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도 도전곡이 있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그랬는데 그래도 뭐 나름대로들 즐겁게 보내셨죠? 네. 저도 오늘 마침 지인분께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사무실에서 좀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음식점에서 소맥을 좀 몇 잔 했습니다. 소맥을. 오랜만에 술 마시니까 잘 들어갔는데 그 이후에 사무실 와서 소파에서 잠깐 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방송이 지금 녹화지만 지금 시간이 11시 40분이 됐어요. 며칠 전 요즘 뭐 그 확진자가 그 이태원 뭐 클럽을 가서 새벽녘까지 놀고 또 보니까 동선을 보니까 여기저기 뭐 안 다니는 데가 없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오늘 날짜로 뭐 40, 한 약 50명 가까이 어떤 그런 또 감염자가 발생했다 그래요. 그래서 좀 우리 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지 말고요. 지킬 건 좀 지킵시다. 요즘 우리 젊은 친구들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저도 바깥에 가끔씩 나가보지만 우리 그 젊은이들이 이 마스크를 참 제대로 안고 다니더라고요. 어떤 배짱인지 모르지만 제발 그것은 첫째, 내 자신을 위한 것이고요. 그리고 남에 대한 배려입니다. 우리 마스크 좀 합시다. 네? 그리고 내가 확진자라고 하면 좀 그런 데는 좀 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에는 가지 마시고요. 알겠습니까? 아주 뭔가 또 잡혀갈 만하니까 또 터졌어요. 그러니까 우리 좀 조금만 더 참고 이겨냅시다. 알겠죠? 그리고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도전곡은 이정옥 씨 아시죠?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불렀던 그 가수분인데, 그래서 온라인에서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좀 많이 불려졌던 그런 노래고, 그리고 또 우리 그 라이브 언더 쪽에서 노래하고 계시는 그 가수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좀 불러주셨던 기억이 납니다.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보면은 어떤 뭐 거기 뭐 가사에 뭐 갈대도 나오고 뭐 나오는데, 지금 뭐 계절에 관계없이 저는 오늘 한번 그 곡에 용기 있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불러볼 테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아, 이런 노래도 있었나? 아, 이런 노래 있었지. 뭐 그냥 편안하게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제가 갑니다. 아, 잘 불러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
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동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. 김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소리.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다 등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.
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? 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 소리.
자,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 이 노래가 참 좀 분위기 있는 노래잖아요. 예전에 그 라이브 카페를 한참 성행할 때 아마 우리 그 언더그라운드 쪽에서 노래하시는 그 가수분들의 첫 번째로 선곡이 될 만한 아마 그런 곡이 아니었나. 그래서 제가 그런 데 가면은 이 숨어우는 바람소리가 매 출연 가수마다 불렀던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아, 참 노래가 좋구나. 그래서 제가 그 노래를 그 당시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. 참 좋다. 뭔가 노래에도 이런 운치가 있고 분위기가 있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 좀 불러봤다가 이제 많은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오늘 이 자리에서 부르게 됐는데요. 아마추어지 않습니까? 그렇죠? 아마추어가 그냥 노래가 좋아서 그냥 하는 것이니까 노래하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다고 해서 노래를 잘하네 못하네 그런 말씀 하시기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그냥 순수 아마추어입니다. 그냥 노래가 즐거울 뿐이니까요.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내일이 휴일. 그러니까 이제 요게 이렇게 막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되면 내일이니까 일요일이 되겠네요. 휴일날 소중하게 보내시고요. 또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런저런 일을 이렇게 요즘 막 좀 막 복잡해요. 막 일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다 보니까 머리가 복잡합니다. 몸도 복잡해져 있어요 지금. 여러분 우리 힘냅시다. 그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. 여러분 아무튼 감사합니다.